자, 오백십일 번이야. 알겠죠? 자, 엘원이라는 직선하고 엘투라는 직선에, 알겠지? 요 둘의 관계식을 찾는 것이, 알겠지? 제일 이 문제의 키포인트야. 알겠지? 자, 여기에 어, y와 x 대신에, 알겠지? 자, 수로 바꿔 x는 equal은 m분의 일의 y를 구해보자. 이게 y는 equal x에 대한 대칭이잖아. 알겠지? 그랬더니 양쪽에 m을 곱하면 엠엑스가 되잖아. 그게 얘잖아. 그치? 따라서 얘 둘은 무슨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란 얘기야. 자, 그렇게 되면 요렇게 우리가 선을 그었을 때, 알겠지? 얘가 y equal x가 되고 얘가 어떻게 해서 좌우가 어떻게 대칭인데, 이것 또한 어떻게 해서 여기에서 요렇게 선을 긋고 여기다가 요렇게 선을 그으면 얘가 구십 도, 얘가 구십 도, 알겠지? 그 다음에 어, R 얘가 공통이고 요게 반지름 같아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그럼 얘와 얘가 합동이면, 알겠지? 결국 어떻게 해서 얘와 얘도 어떻게 해서 똑같아야 돼. 알겠지? 따라서 따라서 알겠지? 자, 뭐냐면, 자, 여기에 있는 요 y equal x에 대한, 알겠지? 이 대칭이다 보니까, 알겠죠? 자, 여기에 보면 요 길이, 알겠지? 그 다음에 요 길이, 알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요 길이, 요 세 개가 문제 속에서 어떻게 해서 여기 보면, 알겠지? 피큐와 큐알이 같다고 했고, 얘가 서로 대칭이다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도 어떻게 해서 길이가 같아야 되고, 그럼 얘가 세 개가 다 어떻게 해서 길이가 같아지는 거죠. 됐어? 자, 그래서 요게 요렇게 돼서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뭘 배웠었냐면 이런 거 배웠단 말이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알겠지? 따라서 얘가 다 같으니까 여기도 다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어떻게 해서 다 똑같아져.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알겠지? 얼마? 이십사라고 주어졌거든. 알겠죠? 여기 꼭지점에서, 같은 꼭지점에서 요 밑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넓이도 같아야 돼. 이십사, 이십사. 됐어요? 그러면 요렇게 생긴, 알겠지? 요 삼각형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야. 대칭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서 전체 얘는 요 부분을 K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여기도 K가 될 거야. K가 돼서 얼마? 칠십이가 될 거고, K제곱은 백사십사가 될 거고, K는 어떻게 십이의 제곱해서 K는 십이가 됨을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가 십이가 될 거고, 아, 여기죠. 여기가 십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는 팔이 될 거고, 여기는 얼마? 사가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선이 그어서 사가 되고 팔이 될 거고, 그러면 여기에 좌표와 여기에 좌표를 우리는 구할 수가 있어. 그치? 맞네. 그러면 여기서 요 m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얘가 기울기잖아. 알겠지? 요거 요렇게 돼 있는 삼각형이야. 알겠지? 얘가 팔이고 얘가 얼마? 사니까 팔분의 사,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 엑스가 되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m이 얼마가 돼? 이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뭐냐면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알겠지? 문제니까 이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요 직선과 요 직선의 방정식만 구하면 연립해서 B의 좌표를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좌표와 좌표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 알겠지? 그래서 Q라는 좌표는 팔, 얼마 사라는 거 나왔고 B 좌표만 구하면 되거든. 알겠지? 여기에 식이 y equal 이엑스라는 게 하나 나와 있고, 그러면 얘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알겠지? 됐어요? 맞니? 자, 여긴데 여기에 보면 얘가 어떻게 해서 수직이야. 그렇죠? 중심에서 선을 긋고 이렇게 갔으니까. 알겠지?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이라는 기울기를 가지고 있으면 얘는 마이너스 이라는 기울기를 가지고 있겠지. 그리고 팔 콤마 사라는, 알겠지? 점을 지날 거야. 그래 y equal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가 될 거고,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알겠죠? 이십이 될 거고, 얘가 이분의 일 x가 돼야 돼. 얘랑, 아, 이엑스랑 만나야 되겠죠? 얘랑 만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뭐지? 아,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자, 넘어가면 사엑스는 얼마가 돼? 이십이 될 거고, x는 얼마? 오가 될 거고, y는 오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십이 되겠죠? 그래서 b의 좌표가 오, 얼마 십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얘 차에 얼마? 삼이 될 거고, 요 차는 어떻게 육이 될 거고, 제곱합수 루트 씌워주면 루트 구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루트 사십오가 될 거고, 따라서 삼 루트 오가 어떻게 해서 우리가 구하는 피큐의 길이가 되더라. 자, 오백십사 번이야. 자, 이거 수업 시간 설명했었죠. 자, 여기, 여기는 자, B, 영이라는 꼭지점을 가지는데 A가 양수인지 없은, 음수인지를 얘기를 하지 않아. 그러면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A가 음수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얘기지. 됐지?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알겠지? 가의 조건에서, 알겠지? 중심과, 알겠지? 음, 중심이 이렇게 좌표가 세 개가 있을 건데 그 세 세 개의 어떻게 곱이 양수가 나왔다는 것은 마이너스 계수가 영 개나 짝수개가 된다는 얘기죠. 알겠지? 그러니까 다 플러스가 되든지 아니면 마마뿔이 되든지, 알겠죠? 요렇게 되어야 돼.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무게중심에 했을 때 이놈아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서 f의 엑스 원 더하기 f의 엑스 투 더하기 f의 엑스 쓰리를, 알겠죠? 뭐로 나눠? 삼으로 나눴더니 얘가 돼 라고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칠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에프엑스를 a와 b를 구한 다음에 사나 육을 집어넣어서 계산해서 값을 구해달라라는 문제가 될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뭐냐면 어떤 직선이 있는데 요 직선과, 알겠지? X축에, 알겠지? 동시에 접하는 이렇게 되어 있어. 자, 볼까? 이렇게 이게 X축이야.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해서 Y축이 될 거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 X축이라는 i와, 알겠지? 삼분의 사라고 하는, 알겠지? 이런 직선이 있을 거야. 자, 요런 직선이 있을 거야. 그치? 맞나? 얘가 y equal 얼마가 되냐면 어, 삼분의 사야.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동시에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 어떻게 원이 낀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에 중심이 될 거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아. 따라서 요렇게 선을 그으면, 알겠지? 중심이 위치하는, 알겠지? 선이 나오겠죠. 맞나? 그러니까 이 파란색 두 개를 어떻게 해서 이등분하는 선이 존재할 거야. 알겠지? 그 이등분하는 선에 어떻게 해서 뭘 구하라? 이 방, 이걸 구하고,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엑스랑, 알겠지? 에프엑스 위에 뭐가 있냐면 위에 중심이 있는 거잖아. 중심이 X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접하는 거지. 알겠지? 요 선의 중심에 있는 거야. 그래서 요 두 개의 선을 구한 다음에, 알겠지? 그 두 개의 선과 요 y equal 에프엑스가 만나는 거, 알겠지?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요 두 만나는 점에서 어떻게 해서 원방이 존재할 거야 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다? 여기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지금 현재로선 가장 급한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각을 이등분하는 선에 우리가 구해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x가 될 거고, 자, 이거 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퀄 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점을 x, y라고 둔다면, 알겠지? x, y라고 둔다면 얘는 어떻게 해서 오분의, 알겠지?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두고, 이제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반지름은 요게 이 원이 이렇게 있으면, 알겠지? 얘가 반지름이 되지. 요게 뭐냐면 요 좌표의 y 좌표의 절대값이야. y 좌표의 절대값. 알겠지? 얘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야. 됐죠? 그러면 얘는 사의 x 마이너스 삼 와이 절대값 하고요. 오 절대값 y. 양쪽에 절대값 있으면 간, 뭐, 간단한 것을 부호로 바꾸면 돼. 그래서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퀄 오 와이랑 또는, 알겠지? 뭐야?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놈아는 얘가 넘어가면, 알겠지? 사 엑스 이퀄은 팔 와이가 될 거고, x는 어, y 이퀄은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y 이퀄 이분의 일, 얘가 y 이퀄 이분의 일 엑스가 되는 거죠. 됐어요? 맞니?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입니다. 알겠죠? 얘가, 알겠지? 우리가 원하는 얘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넘어가면 사 엑스 이퀄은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입니다. 얘가 y 이퀄 마이너스 이 엑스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 다음에 이놈아는, 알겠지? b, 영이니까 x축 위에 이렇게 있으면 아, 위로 볼록한 그림이 되든가 아니면 요 a가 영보다 작으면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되겠죠. 맞지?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위로 볼록한 그림을 이렇게 그렸다라고 치잔 말이야. 알겠지? 이렇게 그렸다라고 하면 요 만나는 점에서, 알겠지? 뭐가 생겨? 알겠지? 중심이 생길 거야 라는 얘기죠. 알겠지? 중심이 생길 건데 그것이 전부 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더라도, 알겠지? 전부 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면 y축 위에서만 만나잖아. 알겠지? 그러면 y좌표 어떻게 해서 얘 세 개를 다 더하면 양수, 양수, 양수가 나오는데 음수가 나올 리는 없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알겠지? 아닌 거지. 얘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A는, 알겠지? 뭐라고? 음수야. 알겠지? 양수가 아니야. 알겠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 판단한 기준은 이것뿐만 아니라, 알겠죠? 이걸 이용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거고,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일단 잠시, 알겠지? 얘와 얘는 좀 지워버리고, 얘는 실제로 필요 없으니까. 자, y equal 에프엑스랑, 알겠지? 요 두 직선과 만나는 점이 몇 점? 세 점이 돼야 돼. 그리고 요렇게 위로 볼록해야 될 거고, 그치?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보면 얘가 완만하고 얘는 가파르잖아. 알겠지? 맞지? 자, 그래서 y equal 이엑스, 여기 조금은 그림을 잠깐만 조, 그래도 조금은 정확하게, 알겠지? 그림을 그리려면, 자, 이게 아니겠어? 알지? Y equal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될 거고. 됐지? 자, 그런 상황에서, 알겠지? 여기다가, 알겠지? 위로 볼록한 형태 요렇게 되면, 알겠지? 이렇게 두 군데 만날 거야. 얘는 아니란 얘기야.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알겠지? 여기에 요렇게 해서 여기는 어차피 두 개 만날 거고, 여기서는 어떻게 해서 하나씩 만나야지. 그래서 세 개의 중심이 생기는 거야. 그치? 만나. 그래서 여기는 접하고 여기는 어떻게 해서 둘이 만나고, 그래서 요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알겠지? 그래서 만나는 점이 어떻게 해서 이 점, 알겠지? 이 점, 그 다음에 이 점, 요렇게 세 개가 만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알겠지? 순서 얘가 엑스 원이 되고 얘가 엑스 투가 되고 여기가 엑스 쓰리가 될 때 음수 음수 양수니까 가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이해되겠죠? 맞나? 자, 이렇게 될 건데, 자, 얘가 뭐라고요? y equal, 알겠죠? 요걸 전개를 하면, 알겠지? y, 에프엑스죠. 에프엑스 equal은, 자, 엑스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점을 일단은 우리가 접하니까 판별식 D로 이용할 누구랑? 얘랑. 알겠죠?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이랑 누구랑? 마이너스 이엑스랑 만나. 어떻게? 한 점에서 판별식 D가 영이야 라는 것을 이용할 거란 얘기야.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에이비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x 플러스 에이비 equal 영이 되겠죠. 얘가 넘어와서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자, 이런 상태에서 판별식 D를 쓸 건데 사분의 D를 써도 되는 거죠. 알겠지? 이놈아 에이비 이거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일에다가, 알겠죠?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A제곱 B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니? A 여기 A. 어, 요거 제곱입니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 얘 어떻게 해서 사라질 거고 얘가 영이 돼야 돼. 중근을 가지니까. 그러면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 됐지? 자, 그러면 얘가 중근을 가지니까 여기다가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음, 맞나? 어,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일에다가 어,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어, 이렇게 될 거고, 여기 플러스제. 그래서 얘가 플러스입니다. 죄송합니다. 플러스가 될 거야. 그럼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알겠지? 얘가 이분의 일이 되면서, 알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그러면 요 계산하면 어떻게 해서 플러스 얼마가 돼? 일이 되겠지. 맞니? 그러면 a, 알겠죠? X의 제곱 플러스 일에, 알겠죠? 이런 굳이 적을 필요 없고, x 플러스 뭐가 돼? 에이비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비야. 알겠죠? 이분의 일비가 될 건데, 이분의 일비를 우리는 어, A로 표현할 수 있지 않겠니? 알겠지? 그러면 B가, 알겠죠? 여기서 얘는 B는 이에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쵸? 맞니? 그리고 여기가 어, 에이비가 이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여기를 에이비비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에이비가 이분의 일이고 B가 이에이분의 얼마 일이 될 거고, 됐죠? 되니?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뭐가 돼? 사에이분의 일이 될 거야. 알겠죠? 그리고 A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일 x 플러스 어, 이에이분의 일의 제곱 형태로 바뀔 거고, 그러면 a는 a 플러스 얼마가 돼? 이에이분의 일의 영이 될 거야. 알죠? x. 됐어요? 맞나? 따라서, 알겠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x라는 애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이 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알겠죠? 요거는 사실들을 우리가 찾아냈고, 됐지? 어, 힘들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죠? 만나. 여기는 만나는 거잖아. 알겠지? 그래서 요 두 점을 우리가, 알겠지? 요, 어, 요거, 요거. 알겠지? 자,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알겠죠? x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이랑 누구랑? 이제 얘죠, 얘. 알겠죠? 이분의 일엑스랑 이렇게 될 거야. 알겠죠? 그리고 자, 넘어가면, 알겠지? a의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끄집어낼까요? 마이너스하고 이에이비가 나올 거고, 넘어가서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x 플러스 x 플러스 에이비의 제곱 이퀄 영 이렇게 될 거라고. 됐어요? 그랬을 때, 음, 음, 여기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여기 어떻게 해서 근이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런데 여기 볼까? 에프엑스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여기에도 이 선상이 있으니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잖아. 이분의 일 엑스원이 되는 거고, 알겠죠? 에프엑스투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 엑스투가 돼서 얘 에프일 더 F 엑스 원 더하기 F의 엑스 투라고 하는 것이 이분의 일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가 되는 거야. 그치? 맞니? 그러면 이노마가 이거분의 이거니까 반대부호니까 a분의 이에이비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알겠죠? 그러면 아래 위로 이를 곱하면 이에이 맞나요? 아래 위로 이를 곱하고 사에이비 플러스 일 요렇게 될 거라고. 됐어요? 맞니? 그러면 여기서 에이비가 이분의 일이잖아. 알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해서 이가 돼. 알겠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 삼이 될 거고. 됐어요? 그러면 이를 곱하고 얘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면 여기는 사분의 에이 삼이 되겠죠. 이해되니? 요게 요게 될 거고, 알겠지? 그 다음에 거기다가 에프 삼은 뭐냐면, 알겠죠? 어, 이 식이, 요 식이 어딨지? 요게 뭐냐면 요거잖아, 요거. 그러면 x가 요 식에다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이 되면서, 알겠지? 플러스가 되고 a분의 일이 돼. 알겠죠? 그래서 에프 쓰리는 에프엑스 쓰리는 얼마가 되냐면, 어, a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사에이분의 사가 되겠지. 얘 둘이 더하면 사에이분의 얼마가 돼? 칠이 될 거고. 됐지? 이노마가 마이너스 얼마? 칠이 돼야 돼. 됐지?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얘랑 얘랑 바꾸면 a는, 알겠지? 뭐가 돼? 마이너스, 알겠죠? 어, 사, 사분의 얼마가 돼? 사분의 얼마? 일이 돼. 요렇게 자, 구할 거고. 자, b가, 알겠지? 음, 뭐야? 이렇게 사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에다가 a분의 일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 됐지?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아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에프 사라는 아이는 육이 될 거고, 알겠지? 육, 삼십육이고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에프 육이라는 애는 팔이고 육십사가 될 거고, 육십사면 마이너스 얼마가 돼? 십육이 나올 거고. 됐어요. 그래서 얘 둘이 곱하면 얼마가 돼? 알겠죠? 요 값은 백사십사가 답이 나오더라.